벌써 헤어진 지 2년이. 근데 이 커플 타투 어쩌지?
잠깐! 문신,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이 만능 목욕관리사가 있기 때문이죠.
<laughs> 뭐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닌걸요. 아참, 어제 실수로 제 손에 지문도 지워버린 거 있죠? <laughs>
이 세상 모든 얼룩은 가차없이 싹 다 지워버려요. 만능 목욕관리사 출장 세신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최근 한 홈쇼핑에 뭐든지 지우는 일명 만능 목욕관리사가 등장했는데요. 우리는 궁금증을 풀기 위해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세신권 구매에 성공하였습니다. 정말 문신을 지울 수 있는 세신사가 존재할까요? 그 툰이 알고 싶다. 신의 손을 가진 남자.
저기 왔다.
리코홈 쇼핑에서 구입하셨죠? 얼른 밀고 가겠습니다. 투잡이라.
네, 정말 문신을 지우실 수 있는 거죠?
<laughs> 뭐 그런 의심을 실력으로 보여드리죠. 하, 방금 좀 멋있었다.
바로 시작하시죠.
자, 다 됐습니다.
이거 뭔가 이상한데요? 허세군, 잠깐 나와보세요.
아, 안 돼.
아니, 이게 뭐야? 퍼프잖아. 설마 화장품으로 문신을 가린 거예요?
아, 그게 그러니까.
어렵게 구입한 세신권이었는데 이런 결말일 줄이야. 정말 문신을 지울 수 있는 세신사는 없는 걸까요? 제작진 모두 낙담하고 있던 순간 만능 목욕관리사에 대해 알고 있다는 한 제보자가 나타났습니다.
제 손님 중 한 분이 어떤 세신사한테 문신을 지우셨더라고요. 아, 내 문신 마음에 안 들었나?
혹시 그 세신사가 어디 계신지 아시나요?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그 목욕탕 너무 빛나서 중국에서도 보인대요.
저희는 수소문 끝에 만능 목욕관리사로 추정되는 분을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그트날에서 나왔는데요.
아, 어서 오세요. 저희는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회장님께 설명했습니다. 아, 그런 일이 있었구만. 신의 손이라고 칭찬을 좀 해줬더니 밖에서 또 허세를 부리고 다니나 봅니다.
그럼 혹시 회장님은 문신을
제가 나설 때가 됐군요. 이쪽으로. 아, 다 끝났네. 서비스로 점도 하나 지웠어.
회장님, 정말 대단하세요.
아, 문신을 지우는 건 정말 힘든 기술이라네. 허세군에게 투잡은 계약 위반이라고 전해줄게.
회장님!
제작진을 위한 회장님의 노고 감사드립니다. 정말 문신을 지울 수 있는 세신사가 존재했다니 놀랍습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여러분이 만능 목욕관리사를 만난다면 무엇을 지우고 싶으십니까? 댓글로 다양한 의견 부탁드립니다.